제가 테섭을 보고 이제 딱 이 느낌이에요. 그냥 제가 느낀 게 일단 두루랑 악사는 제외하겠습니다. 두루 악사는 제가 살펴보지 못했고요. 딱히 알아볼 생각도 없어가지고 안 봤는데, 4개 탱커만 보면은 전탱은 최저가, 이거는 바뀌었다고 해야죠. 사라진 게 아니고 패시브화 됐다고 해야 되죠. 최저가 자기 체력이 20%가 남으면은 자동으로 발동되고, 쿨이 4분짜리, 특성을 찍을 경우에는 3분짜리에다가 방벽 잠깐 써주는 걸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사기외침이랑 방벽은 그대로 있습니다. 대신에 방벽 쿨감은 분노 제어가 조금 너프됐으니까 소급 너프됐다. 그리고 생존 능력 그대로였고요. 양조는 해악 감퇴 사라졌고 마법 세소가 사라졌고 강화주 하나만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생존 능력은 그대로고, 이제 보기를 보면은 헌수 쿨감 사라지고 무적 쿨감 사라졌고 고황수가 이중첩이 돼서 이제 응방 쿨감으로 줄이는데, 정의로운 수호자 아까 얘기해 주셨던 원래 응격이랑 응징의 경로랑 고황수 쿨감 시켜주는 특성이 사라졌죠. 그리고 영서 방막이 없어진 거 좀 큽니다. 그리고 특화, 그러네요. 특화를 안 적었네요. 특화에 댐감 사라지고 이제 물리 방막이랑 마법 방막이 추가됐죠. 물리 방패막기랑 마법 방패막기가 추가되었고, 혈죽은 이제 충릉 쿨감이 사라졌습니다. 대신에 1분 30초로 되어서 고정이 되는 거고요. 어린이랑 흡혈은 그대로인데 주격 회복량을 좀 쳐냈죠. 그리고 방어도 패치를 했다고 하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서있는 전탱이랑 비슷하거든요, 거의. 그리고 방태인 상태를 정탱을 상시 상태로 보면은 솔직히 그대로 맞는 거는 솔직히 혈죽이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딱 그냥 얘기되는 건 그거예요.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내부전쟁 1시즌의 재림이에요. 내부전쟁 1시즌이 돌아와서 모든 탱커들의 생존 능력을 너프, 칼질 다 당했고, 이제 여기에서 살아남는 탱커가 승리자죠. 덜 너프를 먹거나 그나마 덜 눈총을 받는 탱커, 아니면 하다못해 시너지를 주거나 그런 탱커들이 살아남게 될 것 같고요. 아마 한밤 1시즌은 내부전쟁 1시즌 때처럼 탱커들이 이제 엄청 지쳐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예상입니다. 지금까지 그나마 덜 너프한 게 전탱 양주예요. 일단은 이제 테서 베타 첫날이기도 하고요. 이제 추이는 조금 더 지켜보자고요. 한 이 정도로만 마무리하죠, 일단은.